산수 숫자 보이십니까? 제가 일어나야겠죠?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백조, 천조, 경, 십경입니다. 안녕하세요. 경매대마왕입니다. 제가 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연령대가 좀 높고 그리고 재테크나 투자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런데 얼마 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산수하기 편하가 금액은 좀 바꿀게요. 제가 이제 저 나이가 저도 젊다 보니까 어린 친구들이랑 대화를 하게 됐어요. 우연히. 됐는데 음, 그 친구들은 이제 월급도 얼마 안 되고 안 되고 이제 모아놓은 돈도 얼마 없기 때문에 이제 보통 어디에 의존을 하냐면 이제 은행에 의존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제가 좀 계산하기 편하게 좀 각색은 하겠습니다. 그 친구가 모아놓은 목돈이 한 육칠백만 원 이렇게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 돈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했는데 은행에서 대뜸 뭐 적금을 드시면 오 퍼센트의 이자를 주고 어, 예금을 하시면 이제 뭐 삼 퍼센트의 이자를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그 친구한테 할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한테 할게요. 이건 제가 보기에는 처음 아주 아예 경매나 돈이나 이런 걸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들으셔야 되고 좀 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들으셔야 돼. 자, 첫 번째, 적금과 예금의 차이가 뭡니까? 음, 대충 아시죠? 적금은 뭐 달달이 내는 거고 예금은 한 번에 내놓고 묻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두 번째 질문을 드릴게요. 자, 오십만 원씩 일 년이면 육백만 원이에요. 그죠? 오십만 원씩 적금으로 어, 수익률을 오 퍼센트라고 할게요. 오 퍼센트. 사실 오 퍼센트 적금이 없지만 계산하기 편하게 그냥 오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오 퍼센트의 금리로 일 년 동안 적금을 하면 월 오십씩 총액 일 년 후에 받는 돈은 얼마입니까? 이, 에, 세금은 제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제 가만히 있는 이유가 뭘까요? 계산해 보시란 얘기입니다. 그냥 제 얘기를 기다리지 마시고 다시 오십만 원씩 일 년 동안 금리 오 퍼센트로 했을 때 일 년 후에 받는 금액이 얼마입니까? 이겁니다. 바로 계산되셨나요? 바로 계산되셨다면 아마 오답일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두 번째 질문을 드립니다. 오십만 원씩 일 년이면 육백만 원이죠? 열두 달이니까 육백만 원을 예금으로 일 년 오 퍼센트 예금으로 일 년 후에 찾으면 얼마입니까? 답 나왔나요? 육백삼십만 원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오답을 하신 분들은 대부분 이걸 거예요. 어? 적금도 육백삼십만 원이고 예금도 육백삼십만 원이네? 이게 오답입니다. 이건 연령대와 성별과 직업군, 아, 직업군은 좀 다르다. 은행에 계신 분들은 아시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굉장히 이렇게 답을 내주시는 분이 많습니다. 자, 가장 기본적인 금리 자체도 모르고 그냥 은행에 투자한다는 얘기입니다. 투자라고 하긴 좀 그렇고 은행에 저금을 해놓는다고 할게요. 자, 기본적인 개념을 알려드리자면 예금 오 퍼센트, 적금 오 퍼센트는 오십만 원을 내면 오십만 원에 대한 오 퍼센트를 주는 겁니다. 이미 육백만 원이 완성된 게 아니니까. 또 오십만 원을 또 내면 합쳐서 백만 원이죠? 그럼 거기에 대한 오 퍼센트를 주는 겁니다. 또 오십만 원을 또 내면 백오십만 원에 오 퍼센트를 주는 거겠죠. 육백만 원은 육백만 원에 대한 오 퍼센트가 매달 나가는 거고. 그래서 여기 오 퍼센트와 여기 오 퍼센트는 약 두 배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지금 처음 그 사회 초년생 그 이십 대 그 친구가 했던 게 뭐냐면 육백만 원이 이미 있는데도 갖고 있어 내가. 근데 은행에 갔더니 예금으로 하면 삼 퍼센트고 적금으로 하면 오 퍼센트라고 그러니까 그 육백만 원을 오십만 원씩 쪼개서 적금을 내고 있는 거야. 아, 그걸 보고 제가 좀 충격을 먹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된 거예요. 예금과 적금은 대충 알더라고요. 근데 금리에 대해서는 그렇게 너무 몰라서, 그럼 예금이 더 이익입니다. 너무 몰라서 제가 이 영상을 좀 찍게 됐고요. 이건 처음에는 사, 차에, 사회 초년생부터 시작됐다가 나중에는 모든 투자를 하는 그분들한테 다 포커스를 맞춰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언제나 주장하는 게 하루라도 일찍 투자에 눈을 떠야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우리나라에서 또는 전 세계에서 다 합쳐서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 사업과 투자입니다. 저는 사업도 하고 있고 투자도 하고 있지만 사람들은 다 불안해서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불안 요소를 없애드리면 하실 겁니까? 그리고 이걸 보는 사회초년생들은 철, 제발 좀 하십시오. 그 젊다는 건 그냥 단순히 혈기왕성해서 좋다도 있지만 기간이 긴다는 건, 이 장기 투자라는 건 어마어마한 시너지, 어마어마한 수익을 갖고 오는 거기 때문에 이제부터 잘 들어보시고 초년생부터 모든 분들이 다 그걸 염두에 두고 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내일 모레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아파서 뭐 잘못될 것 같아. 그럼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내 자식, 내 손주를 위해서라도 그 방법을 알려주고 가셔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유교적인 사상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돈에 대한 거를 싫어, 좋아하지만 싫어하는 척하고 자식들한테 교육을 안 시킵니다. 부모는 교육시킬 게 있, 있어야 교육을 시키죠. 부모 자체가 모르는데. 그리고 있어도 안 시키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내가 아예 돈을 싫어하는 사람이라면 할 말이 없지만 돈을 좋아하시는 분, 필요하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본인을 그렇게 만들고 그, 그 투자의 디엔에이를 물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일단 뭐 예금과 적금 계산하는 방법, 이걸 오늘 교육하는 건 아닌데 왜 교육하기가 내가 싫어졌냐면 공식이 있는데 여기 적금 계산기 이렇게 치면 여기 떡하니 나와요. 얼마나 좋아. 해볼까요? 자, 월금 오십만 원씩 음, 일 년을 비과세로 할게요. 연 오 퍼센트로 계산을 하면 저 육백만 원 빼고 뒤에 것만 할게요. 십육만 원 정도가 붙어요. 그런데 이거를 예금으로 하면 육백만 원 일 년 오 퍼센트였죠? 오 퍼센트 계산하면 삼십만 원이 나와요. 아까 삼십만 원은 계산하셨죠? 그러니까 음, 뭐죠? 적금과 예금은 이자만 따졌을 때 한 두 배 정도 차이가 난다는 점. 이건 그냥 상식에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적금과 예금 계산하는 법을 똑같이 계산하셔갖고, 자, 그게 그냥 단순히 예금과 적금 비교다. 하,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전 항상 장기 투자를 권유합니다. 나는 백 년, 이백 년 계속 갖고 갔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제 하나같이 야, 내가 죽으면 돼, 그럼 되냐? 그러면 없어도 되는 돈이라면 상관없겠습니까? 없어도 되는 돈.
자, 이왕 육백만 원 해놨으니까 육백만 원을 해주죠. 난 육백만 원이면 절대 육백만 원 가지고도 오늘 생계를 꾸려나가야 된다. 그러면 저 금액을 줄이세요. 이백만 원 최저임금 받는 분들 육십만 원 적금하기 어렵습니다. 오십만 원 적금하기. 하지만 여러분 스스로 계산을 해보는데 이왕 시작이 월 오십, 총액 육백이니까 육백으로 해볼게요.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 복리라고 아십니까? 복리. 복리의 개념도 막연하게만 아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말씀을 드릴게요. 단리는 이 원금에 이자가 붙는 거예요. 복리는 원금에 이자가 붙으면 이자에 또 이자를 붙여주는 거예요. 근데 이 복리는 기간이 짧으면 절대 효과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없어도 되는 돈, 이렇게 약간 막말하는 없어도 되는 돈이 어디 있습니까? 하지만 막말 한번 해볼게요. 육백만 원. 내가 우리 자식이 아기가 태어났는데, 아기가 태어났는데 태어난 그 아기는 뭐라도 될 수 있는 정말 무궁무진한 존재 아닙니까? 그 존재에다가 육백만 원을 박는다고 생각하세요. 자, 몇 년을 해볼까요? 이십 년입니다. 응애응애 태어나갖고 성인이 되는 계산해봅니다. 자, 육백만 원이 두 배가 됐네요. 여러분의 포커스에 맞춰갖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야, 이십 년 지나니까 두 배나 되는구나. 이렇습니까? 아니면 이십 년 지나봐야 두 배밖에 안 되는구나. 이렇습니까? 됐습니까? 자, 제가 최근 영상 올린 NPL 영상 중에, 중에 오 년 만에 오백만 원으로 오 년 만에 십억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걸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론적으로 완벽한데 그걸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하지 않나라는 생각은 해보고요. 두 번째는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삼십 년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천오백만 원이 됐네요. 이제는 원금의 합계보다 이자가 조금 더 늘어난 상태입니다. 그럼 이것 또한 삼십 년은 이제 왜 삼십 년이라고 제가 기준을 잡아봤냐면, 보통 이제 대학 가고 뭐 군대 가고 대학원 가고 뭐 이러, 이래 버리면 사회 진출하는 나이가 이제 삼십 살 정도 되니까 어 이제 독립 비용으로 써야 된다라는 개념으로 한번 삼십 년을 해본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복리로 바꾸겠습니다.
자, 복리로 바꾸니까 단리로 할 때보다 천만 원은 좀 안 되더라도 천만 원 가까이 올랐는데, 자, 삼십 년 후에 야, 너 이제 어, 사회 진출해야 되니까 네 태어날 때 응애응애 할 때 어, 육백만 원 가지고 이천육백만 원 만들어놨으니까 네가 사회 독립해라. 이러기에는 금액이 좀 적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장기 투자라 그랬습니다. 장기 투자라는 건 없어도 되는 돈으로 일단 시작을 해보세요. 육백만 원이 없어도 되는 돈이라면 그냥 그 자식 또는 내 앞으로 해놓으시고 계속 복리로 굴리십시오. 아직까지 좋은 결과가 안 나왔죠? 제가 지금 말하고 싶은, 진짜 강조하고 싶은 건 장기입니다. 장기 투자를 몇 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삼십 년? 삼백 년? 자, 우리 때 부자가 못 되면 차라리 자식 때 부자를 만들어 주세요. 자식 때 부자가 안 되면 그 자식의 부자를 만들어 주세요. 이거 이천육백만 원 찾아도 되는 육백만 원 처음으로 있어도 그만 안 있어도 그만입니다. 그러면 없는 셈 묻어두세요. 그리고 우리 손주한테 물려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백 년으로 갑니다. 단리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육백만 원을 백 년을 굴려봐야 삼천육백만 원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응애응애 태어나서 죽을 때 자기 자식한테 물려줘, 백 살까지 살면서 자식, 자식한테 물려줘도 삼천육백만 원밖에 못 물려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은행은 요즘에 아예 강의를 안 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예금, 주식, 부동산 이걸 삼 대를 다 분석했던 옛날 시절에 강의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지금은 예금 안 하죠. 하지만 복리를 이해한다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자, 아까 얼마였지? 기억력이 없네. 단리 계산하기 삼천육백만 원, 복리 계산하기 팔억입니다. 구억이죠. 팔억 팔천이니까. 지금 내가 육백만 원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자식, 우리 손주 때는 그냥 오 퍼센트로 묻어놓기만 하면 팔억 팔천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한테 뭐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강요하는 건 아닙니다. 돈은 필요할 때 찾아 쓰는 겁니다. 필요할까 봐 찾아 쓰는 게 아니라고요. 필요하면 찾아 쓰세요. 현금은 최악의 투자처입니다. 필요할 때 찾아 쓰는 거지 필요할까 봐 현금을 갖고 있는 건 전 절대 반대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요즘에 적금 예금금리가 이 퍼센트도 안 됩니다. 일 년을 묻어놨는데 인플레이션, 즉 물가상승이 이 퍼센트가 됐다고 해볼게요. 그럼 나는 뭐 요즘 말로 뻘짓거리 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돈을, 이자를 조금 받았지만 그 이자만큼 물가 상승이 돼버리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복리와 장기 투자가 만난다면 이러한 결과가 나오는 거죠. 뭐, 네, 삼천육백만 원 단위가 팔억 팔천이 되는 마술을 보고 계시는 겁니다. 필요할 때 찾아 쓰십시오. 마지막으로 아인슈타인이 한 얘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여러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인슈타인의 명언은 오늘 변화하지 않고 똑같이 살면서 내 인생이 변화하길 원하는 건 미친놈이라 그랬습니다. 하지만 오늘 다른 얘기를 할게요. 아인슈타인은 이 복리를 팔 대 불가사의라고 했습니다. 복리를 이해하는 자는 돈을 벌 것이고 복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자는 돈을 벌지 못할 것이라고도 얘기했습니다. 자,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리고 마칠게요. 옛날 미국에 미국 이장님 한 분이 이름이 맨하탄입니다. 맨하탄. 그 맨하탄 이장님한테 그때는 미국인이라는 게 없었으니까 초창기 그 인디언이 있을 때였으니까 맨하탄한테 한 사백 년 전에, 사백 년 전에 미국 처음 영국 사람들이 가서 맨하탄 이장님, 이장님이 갖고 있는 땅을 저한테 좀 파세요 이랬어요. 그랬더니 맨하탄 이장님이 그래 팔게. 얼마 줄 건데? 이십사 달러 드리겠습니다 이랬어요. 그랬더니 이십사 달러에 맨하탄 이장님이 자기 땅을 팔았어요. 그게 맨하탄이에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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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재테크나 투자를 하는 분들은 다 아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약 삼백칠십 년이 지난 천구백 년 말에 굉장히 비난과 이슈가 됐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비난은 어떻게 비난을 했냐면 첫 번째 비난은 그 맨하탄 이장님, 인디언을 비난했죠. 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지는 땅을 고작 우리나라 돈으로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좀 더 되겠죠. 그냥 이만 사천 원으로 할게요. 이십사 달러니까. 이만 사천 원에 팔어? 어이구 바보들. 이렇게 얘기했고요. 또 반대되는 비난도 있었습니다. 아이고 저 영국놈 도둑놈들. 이 좋아지는 땅을, 미친 땅을, 미치게 비싼 땅을 이십사 달러에 사? 어휴 저 도둑놈들. 이렇게 양쪽을 다 비난했죠. 여러분들 그 워렌 버핏 아시죠? 그만큼 유명한 또 투자가가 있습니다. 피터 렌치라고. 맞나? 이건 알아서 찾아보시고. 근데 그분이 그 두 가지의 비난을 다 잠재웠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예치금액 얼마입니까? 인디안, 맨하탄 이장님이 받은 금액 이만 사천 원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인가로 기억하는데요. 그게 삼백육십오 년 정도 됐습니다. 그 당시에 금리가 팔 퍼센트입니다. 종합 평균을 내봐도 팔 퍼센트 나올 겁니다. 왜냐면 더 비쌌을 때도 있었으니까. 월 복리로 계산합니다. 아니, 재미를 위해서 단리부터 계산합니다. 자, 이만 사천 원을 삼백육십 년 동안 팔 퍼센트로 단리로 묻어놨습니다. 칠십이만 사천 원입니다. 복리로 갑니다. 산수, 숫자 보이십니까? 제가 일어나야겠죠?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백조, 천조, 경, 십경입니다. 저는 이걸 처음 접했을 때 거의 반년을 멘붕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도 또 보니까 또 멘붕이 올라 그러네요. 십경입니다. 아마 맨하탄 다섯 개를 삼고도 남을걸요? 이게 복리와 장기 투자가 합쳤을 때의 힘입니다. 여러분들이 육백만 원이 없다면 삼 대 사 대 그 유전자를 물려줄 수 있다면 이만 사천이라도 주십시오. 자, 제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뭐 최고의 투자가, 최고의 물리학자가 말한 이런 어마어마한 얘기를 하는데도 여러분들은 또 남의 얘기라니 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조금씩 투자를 해라 이런 게 아니에요. 저는 지금 배우시란 얘기입니다. 돈을 아는 사람과 돈을 모르는 사람은 나중에 가면 하늘과 끝이 됩, 땅이 됩니다. 처음에는 똑같이 시작하는 이십 대처럼 보이지만 누구는 평생 월급 받으시고 평생 노후의 걱정을 하시고 우리나라의 최악의 죽음인 고독사까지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큰 시간 투자 하시면 더 좋겠는데 아니시더라도 이런 뭐 유튜브나 이런 영상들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배우셔가지고 절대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건 투자 중에 가장 기본을 말씀드린 거고요. 이제 차차 어 제가 저번에 찍었던 영상 말씀드렸죠. 오 년, 오백으로 오 년 만에 십억 만들기. 이런 것들을 좀 고차원적인 영상까지 딱 체계적으로 좀 배우셔가지고 당신, 당신이, 여러분이 몇 살이고 누구고 직업군이 뭐며 성별이 뭐든 간에 심지어는 뭐, 어, 학업 수준이 얼마고 모든 거를 다 통틀어서 배우시면 누구나 할 수 있다는 점을 아시고 열심히 배우셔갖고 부자 되시길 바란 마음에서 기초적인 영상 한번 올려봤습니다. 자, 부자 되십시오. 마치겠습니다.